이제 보수진영 얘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여론조사에서 보수진영은 출마 의사에 대한 얘기를 아직 공식적으로 한 번도 안 한 황교안 대통령 권한대행이 3위를 달리고 있는 정도인데, 황 대행 어제 행사장에서 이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터놓고 이야기하러 왔습니다. 재미있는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적어서 올리면 되나요?
오케이.
네. <laughs>
<laughs> 우문현답. 우문현답이 뭔지 아시죠? 우리들의 문제는 현장에 답이 있다.
네.
저게 원래는 뭐 대선 행사가 아니고 다른 행사였거든요.
네. 그 보면 굉장히 저는 황 권한대행이라고 하면 딱딱하고 좀 공한통이라서 굉장히 각이 잡힌 듯한 모습만 생각했는데 그 모습이랑 굉장히 달라요.
규제개혁. 네. 네. 그러니까 어제의 의도는 알부남 이미지 연출 아닙니까? 알고 보면 부드러운 남자다.
알부나?
네,
알부남이라고 그러죠.
네.
예.
알부남, 황교안의 알부남 이미지 연출을 위해서 기획된 이벤트가 아닌가 이렇게 보여지는데요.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저는 황교안 대행이요, 제2의 반기문이 될 가능성이 대단히 높다. 그러니까 그렇죠.
중도 포기하신단 말씀이에요?
그냥 뭐 저렇게 출마할 듯 할 듯 하다가 결국 출마를 못하게 되는, 출마를 하지 못하는 그런 상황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지는데요. 근데 자유한국당이 요새 고민이 많은 것 같아요. 왜냐하면 반기문 총장이 나온다고 했다가 안 나오니까 그 엄청난 피해가, 그 제일 피해를 많이 입은 데가 어디예요? 바른정당 아니에요.
네네.
예를 들면.
네.
그리고 제3지대 뭐 빅텐트 이런 게 이제 다 그냥 쫙 그 거품이 다 빠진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자유한국당 입장에서는요, 황교안 대행이 나올 것처럼 해갖고 여론조사도 저 지지율도 쏠쏠하게 나오고 그랬는데 어느 날 갑자기 안 나온다. 그럼 그 황교안 대행이 안 나오는 것만큼 뭐 자유한국당 누구 후보가 당장 그걸 대체할 수 있겠습니까?
네네.
그 상황을 지금 자유한국당은 최근에 와서 굉장히 고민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자, 이런 가운데서요. 대선 후보 지지도에서는 잡히고 있지 않지만 최근에 2심에서 무죄 판결을 받은 홍준표 경남도지사가 어제는 부산으로 가서 상당히 정치적인 발언을 했습니다. 들어보겠습니다.
내가 이렇게 당하는 것도 업보라고 생각했습니다. 업이, 내가 지은 업이다. 풀릴 때가 올 것이다. 근데 최순실 사태가 복잡하게는 이야기 안 합니다. 날 풀어준 겁니다. 그래서 내가 참 순실이한테 고맙다고 해야 되나. 네, 그런 생각도 요즘 가끔 합니다.
네, 홍 지사, 뭐 본인이 생각하기에 정치판에서 박지원 대표 빼고는 정치 내공 자기보다 센 사람이 없다, 이런 얘기도 어제 하면서 대선에 관련된 얘기를 드디어 하기 시작했습니다. 들어보시죠.
근데 큰 선거를 하려면 나 혼자 힘으로는 어렵습니다. 도와줄 사람을 찾고 있어.
그래서 본인이 이제 당을 좀 선택해야 되겠다, 이런 속내를 내비치기 시작했는데 이런 내용입니다.
네, 자유한국당과 바른정당은 별개의 정당이라고 보지 않는다. 일시적으로 부부싸움을 한 것이어서 별거했을 뿐이지 이혼한 건 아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네.
네, 지금
지금 여러 얘기 했어요.
네.
최순실한테 고맙다부터 시작해서. 어떻게 들으셨습니까?
일단 뭐 본인은 뭐 지금 보수 통합의 리더로서 자리매김을 하려고 하는 거죠. 그래서 지금 자유한국당과 바른정당의 이런 그 정치적 알력도 자기가 나서면 수습할 수 있을 것처럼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네.
사실 뭐 홍준표 경남지사의 이 정치적 이 상품성은 상당히 높죠.
네.
사선 의원에다가 여당 대표를 했기 때문에 인지도 상당히 높고 모래시계 검사라는 스토리텔링도 갖고 있는 거고, 그리고 아주 선명하고 시원한 화법, 그리고 이 정치 언어 제조기라고 할 수 있는 그러한 또 이 그 말실력, 그런 부분들이 상당히 아마 먹힐 겁니다.
그렇죠.
그래서 자신을 도와줄 사람을 찾고 있다고 하는데 지금 당장은 도와줄 사람은 제가 봤을 때는 황교안 대통령 권한대행이 아닌가.
네.
황교안 대통령 권한대행이 대선 출마하지 않겠다고 한다고 한다면 아마 졸지에 제 생각에는 급부상할 가능성이 높다. 황교안 대통령 권한대행에게 지금 쏠리고 있는 보수의 기대층의 지지표만 갖고 올 수 있다고 한다면 자신이 이 대선, 그 조기 대선이 만약 실시된다고 했을 때 충분히 해볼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문제는 박근혜 대통령과의 관계입니다. 지금 당장은 이 지금 탄핵 국면을 반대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네네.
그러면서 이 지금 그 친박 지지층들에게 다가가고 있지만 그것이 과연 이 전체 국민들에게 이 그 다가갈 수 있는 확장성을 가질 수 있느냐, 그것이 문제일 것 같습니다.
자, 두 분한테도 이제 마무리 말씀 좀 듣겠습니다. 보수 진영의 앞으로의 희망은 누가 될 수 있을까요?
그 홍준표 지사가 될 수 있다고 저는 보는데요. 일단 그런데 약간 뭐 언행에 좀 일치가 되지 않는다고 봐요. 지난번에 이제 양아치라고 해서 굉장히 논란이 있었잖아요.
네. 양박이라고 표현했죠.
양아치 친박이라 해서 그 당시 있었는데 이제 지금 와서는 이제 대선 캠프를 꾸리는 걸로 보이고요. 적어도 자기가 보수 진영에 있어서 대표 주자로 나가려고 하면 양박이 됐건 아니면 바른정당이 됐건 다 필요하다고 보는 거예요. 그래서 일단 본인이 생각하는 것은 황교안 권한대행은 출마하지 않을 거라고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적어도 바른정당과 자유한국당을 합친 어떤 보수 후보가 된다고 한다면 가능성이 있다고 보는 것 같아요.
네.
그렇지만 뭐 당선 가능성은 없다고 보고요. 단지 대선 이후에 있어서 어떤 보수에 있어서 대표 주자가 누구이냐, 거기에 있어서는 이제 본인이 충분히 대선 후보가 되면 갈 수 있다고 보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이유도 생각하고 있지 않나 그렇게 봅니다.
네, 신 교수님 말씀 듣겠습니다.
예, 한국의 보수는요, 지금 상당히 지금 망가진 상태 아닙니까? 근데 이제 대통령 선거가 목전에 다가오니까 어떻게든지 정당이라는 게 집권을 목표로 하는 집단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여러 가지 저런 얘기들이 나오는데, 지금 우리가 쉽지 않다라는 거 다들 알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다가오는 대선 어떻게 할 것인가도 중요하지만요. 조금 더 긴 안목으로 이 망가진 보수를 어떻게 다시 좀 제대로 된 보수로 만들 것인가, 이런 안목을 가지고 이번 대선도 접근하는 것이 길게 보면 한국의 보수가 다시 다시 사는 길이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네. 네. 세 분 전문가의 말씀, 시간이 참 짧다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고맙습니다.